아이고 나부터도 조심해야겠네. 금전적으로 되지도 않고 힘들어요. 자꾸 나갈 일만 더 많이 남, 많습니다. 팔월 달에는 몸이 아파요. 건강으로 많이 해치라고 했습니다. 돈으로도 해결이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내가 조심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 이제 대박난 띠, 팔월에 대박난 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예. 음.
이번에 이제 좀 쪽박나는띠, 좀 망할 띠.
<laughs> 망할 띠. 근데 이거는 정말 중요해요. 대박은 그냥 있어도 내가 좋은 기운이 있으면 스스로 가고 이달에는 좋구나 이렇게 되는데, 쪽박은 준비해야 돼요. 조심해야 되고, 그래서 꼭 알아야 돼요.
아니, 쪽박이 들어오면 한 번 들어오기 시작하면 연달아서 이어지더라고요, 자꾸.
<laughs> 그래서, 어, 그래서 이, 이 쪽박을 꼭 알아야 돼요.
아, 그래서 미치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준비하고 또 이렇게, 어, 안, 그, 그, 나쁜 게 들어온다면 내가 조심하면은 되거든요. 조심하면은 거의 막아져요. 모르고 그 가만히 당하면은 그 사람 힘들어요. 그렇지만 알고서는 내가 그걸 좀 있으면은 주, 이게 준비하고 있으면 좀 스치듯이 가죠. 자, 대, 대박에 의해서 쪽박 여러분들하고 알아볼까 합니다. 자, 쪽박에는 첫 번째는 닭띠입니다. 팔월 달에. 어, 양력 팔월 달에요. 자, 그 달에는 어, 관재수가 들어와 있어요. 제가 항상 얘기하죠. 내가 뭐 누구하고 치고받아서 관재가 아닙니다. 또한 내가 누구한테 도둑질해서 관재가 아니고요. 내가 지나가다가도 담배 피시는 분들은 자, 나도 모르게 아무 데서 피면 경법제로 그것도 하나씩 딱 찍고, 그것도 대쪽 되게 그거예요. 관재예요. 또한 신호, 신호 잘못 시키면 요즘에는 신호도요, 서울 시내 가면 뭐 육십인가 몇 얼마라요. 그렇게 이게 키로수도 요즘에는 아주 단속도 심하고, 어린이들 앞에 저기 학교 앞에 지나가 봐요. 삼십 넘으면은 난리 나요. 그냥 막 뭐라고 뭐라고 여기서 찌찌찌찌 소리가 나요. 내비에서 같이 그렇게 가면 안 된다고 그랬듯이 그런 것도 다 찍히면은 전부 다 관재예요. 나한테 날라오면은 관에서 날라오는 건 다 전부 관재입니다. 또한 어, 아무 내가 잘못도 없었는데 누구 그러잖아요. 너 에, 괜히 경찰서에서 이러고 저러고 왔다 갔다 하라는 것도 그것도 관재입니다. 내가 관에 왔다 갔다 하니까. 그래서 어, 닭띠이신 분들은 관재수 조심하시고, 아이고 나부터도 조심해야겠네. 차 많이 달리면 안 되겠네. <laughs> 그래서 관재 조심하라고 여러분들한테 쪽박에 넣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개띠? 개띠는 어, 집안으로 우환이 들어와요. 그래서 천살이 들어와 있으니까는 어, 남녀 사이에도 사실은 이게 서로가 험한 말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한번 싸움하면은 내가 참아야 돼요. 이런 거 알고 있으면은 어 저기 개띠신 분들은 내가 이달에는 어 이별수가 들어와 있구나, 집안으로 우환도 들어와 있고, 그러면은 내가 차, 참아야 된다. 왜 그러냐면은 어 이게 천살이 들으면은 우리가 참지 않으면은 되질 않아요. 근데 평상시에는 똑같은 얘기로 이렇게 같은 그 톤으로 야, 너 왜 그래? 이렇게 해, 하고 너 그러지 마 이렇게 했는데, 그 달에는 너 왜 그래 그러지 마가 나는 그 어, 상대가 들을 때는 그게 굉장히 천둥치듯이 들린답니다. 그렇게 그런 살이 들어와 있으면 너 왜 그래? 너 다시는 난 안 볼 거야. 이런 식으로 들린답니다. 그러니까는 이거 그 달에는 개띠신 분들이 굉장히 조심을 하셔야 돼. 또한 부모님들도 어, 또한 개띠이신 분들이 계시면은 어, 연로하신 분들이 계시면은 건강도 조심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어, 요새 코로나도 그렇지만은 또한 이렇게 천살이 들어오면 집안으로 원래는 상문이 들어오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개띠이신 분은 상가집도 가면 안 돼요. 그 달에 팔월 달에 어, 개띠이신 분들이 집안으로 상문이 들어올 수 있, 있는 그, 그런 운세거든요. 우환이라고 합니다, 이게. 그러면은 그런 거에 갔다 오시면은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내가 치는 형국이에요. 치는 형국이라서 치면 어떻게 돼요? 내가 하는 일도 잘 안 돼요. 안 되고 몸도 아파요. 그래서 개띠이신 분들을 내가 쪽박에 넣습니다. 팔월 달에. 그래서 조심들 하시고요. 이거 들으시는 분들은 어떻게든 내가 어, 집안으로든 아니면은 회사에든 직장이든 어디에서 상문이 들어와도 웬만하면 그 달 한 달만큼은 어, 본인들이 부지레도만 넣고 가시지 않는 게 좋아요. 요즘에 그 차도 되게 다들 힘든데 내 운세까지 막아버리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리고 남녀 사이 또 부부 사이 서로가 조심하면 조, 조심하라는 겁니다. 알았죠? 그러니까는 꼭 조심하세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소띠 얘기할 거예요. 소띠가 왜 그러냐면은 어, 금전적으로 되지도 않고 힘들어요. 어, 왜냐면 들어와도 어, 나한테 손이 안 남아요. 자꾸 나갈 일만 더 많이 남, 남습니다. 자꾸 흘러가고 나가요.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내가 벌어도 벌어도 안 되는데 되지도 않을 뿐더러 자꾸 나갈 일밖에 안 생겨요. 소띠이신 분들 팔월 달에는. 그러니까 왜 그 달에는 월살이 들어와 있어서 정말 정말 힘들어요. 이게 월살이라는 게요. 이제 봄에 종잣돈, 종자 씨앗을 내가 심어야, 밭에 심어야 내가 수, 그 가을에 가, 추수를 하는데 그 먹을 곡식이 없어서 종자 씨앗까지도 다 먹는 게 월살입니다. 그러니까는 그만큼 궁색하다는 얘기예요. 어, 그달 팔월 달에는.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그 전달에 좀 괜찮을 때 미리미리 준비하시고 이렇게 해놓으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이래서 쪽박에 넣습니다. 토, 저기, 그, 저기 소띠를. 그 다음에, 어, 뭐가 있냐면, 어, 그 범띠를 내가 넣었어요. 왜 범띠를 왜, 왜 넣느냐면은 망신수 구설수가 있습니다. 팔월 달에 망신수 구설수가 있으니 이건 망신수 구설수는 돈으로도 해결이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내가 조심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거 미리미리 아마 이거 나가게 되면은 어, 내가 구설 들을 일이 있겠나, 어, 혹시 내가 망신당할 일이 있겠나 생각을 하시고 내가 그런 일은 애진, 애진역에 내가 그 만들지 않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건 만들지 마셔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내가 쪽박에 넣었어요. 왜냐면 이 구설수요, 그 회사나 큰 이렇게 어떤 단체에 속해 있으면은 한번 안 되는, 아니 땡 굴떡이 뭐, 뭐 나냐 해가면서 진짜 아닌데도 이게 말들이 나기 시작하면 그 직장생활 하기 너무 힘들답니다. 그러니까 내가 조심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는 범띠이신 분들 팔월 달에 구설수 망신수 들어와 있으니 조심하시라고 내가 쪽박에 넣습니다. 그 다음에 어, 뱀띠입니다. 자, 뱀띠는 제가 왜 넣느냐면은 팔월 달에는 몸이 아파요. 건강으로 많이 해치라고 했습니다. 근데 팔월 달에 굉장히 덥잖아요. 그러니 그 만약에 이렇게 일하시는 분들도 조금 건강 챙기면서들 일을 하시고, 근데 밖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뱀띠이신 분들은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너무 요즘에는 이 일기호차가 옛날하고 틀려서 정말 열대야라고 하면은 거의 사십 도까지 가잖아요. 삼십팔 도 막 삼십칠 도 막 이러잖아요. 열대야에. 그런데 이런 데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밖에서 무슨 할 일이 있어서 잠시 이렇게 밖에서 한두 시간만 하셔도 건강 굉장히 해쳐버려요. 쓰러져요. 그러니까는 그 뱀띠이신 분들은 팔월 달에는 건강 조심하세요 하셨죠. 이렇게 해갖고 저기 음, 닭띠, 음, 어, 개띠, 소띠, 범띠, 그 다음에 뱀띠, 이렇게 다섯 띠를 쪽박에 넣습니다. 그래서 팔월 달에는 이 쪽박에 나오는 이 에, 쪽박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분들은 미리 준비하시고 본인들이 조심하시고 또 건강 챙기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다음 달에 또 만나보는 걸로 우리 약속하고요. 여기까지 여러분들한테 지난 시간, 지난 시간에 대박 이어서 쪽박 이번 시간에 이렇게 두 가지 여러분들하고 알아보는 시간 만들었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볼 때까지 건강하시고요. 백석암의 천고마마였습니다.